음, 이렇게 놔둬야겠다. 어, 그 뭐냐면 어, 저 지금 뜨개질 하고 있거든요, 요즘. 아이고. 그래서 뜨개질 한 거 남기려고. 근데 그 지우, 지윤이가 지윤이한테랑 아빠 하나 이렇게 엄마한테도 줘가지고 지금 다 있진 않은데 그래도 지금이라도 있는 거 빨리 보여주는 거예요. 좀 기다려주세요. 제가 맨 첫 번째 만든 거 버섯. 음, 오늘 먹어볼 것은 버섯이에요. 정말 타이니 머쉬룸이죠? 옴냠냠. 이게 원래는 이게 안에 소목을 안 넣어야 되는데 넣어가지고 이렇게 배불뚝이 됐어요. 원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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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거거든요. 어? 이게 원래 빨간색으로 해야 돼요, 지붕을. 근데 제 빨간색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빨간색이랑 비슷한 요 색으로 했거든요. 근데 참 이상하더라고. 뭔가 독버섯 같은 느낌? 근데 제가 며칠 전에 빨간색을 사왔어요. 소름. 근데 이거 지금 여기에 노란 조명이라서 빨갛게 보이지 사실은 이거 자주빛이긴 함. 근데 상관없어요. 왜냐면 저는 여기서 맨날 맨날 빨간색깔 조명 틀고 보-, 버섯을 보면 되니까요. 버섯. 그 다음에 만든 거는 뭐였지? 아빠한테 준 버섯이었고요. 그 버섯은 빨간 색깔 조금 너무 많이 빠지고 이 색으로 만들었어요. 좀 밝게 나오긴 하는데 약간 송이버섯, 아니 양, 양송이 버섯 같은 느낌? 아빠한테 그거 만들어줬거든요. 크기는 한, 음, 한 요, 요만해요. 근데 아빠가 너무 작다고 해서 하나 더 만들어 달랬어. 그리고, 그리고 이거 만들었어요. 이거는 책갈피예요. 이 책갈피를 어떻게 하느냐? 이 책이 있죠? 이렇게 봐요. 보다가 아, 이렇게 해서 그만 봐야지. 띵, 땅, 짠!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리고 펼칠 때 어, 어디였지? 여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하는 아이디어는 아니고요. 핀터레스트에서 있는 거 찾아가지고 했어요. 음, 잠깐만요. 아, 성경책 접힌, 접힌 줄? 안 접혔고요. 여기다 되겠다. 그래서 이거 끝.
안 나오네요. 기침이, 아니, 재채기가 나올랑 말랑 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막, 막, 아, 이거 안 하면 진짜 기분 안 좋을 것 같고, 막, 하면 기분 진짜 좋을 것 같아. 왜, 왜 안 나오지? 막 더 하려고 뭐 어떻게든 안 가면서. 근데 제일 좋은 방법이 뭐세요? 뭔지 아세요? 이게 나오면 좋겠지만 안 나오면 기분이 정말 안 좋잖아요. 근데 그 안 나오는 걸 제가 조절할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내가 조절해서 먼저 끊어버린다. 이, 이 재채기 주도권은 나다. 이 재채기, 재채기를 하는 것은 이 몸이다. 그래서 제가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기분 좋은요? 그 불가사리. 지윤이한테 이거 보냈거든요. 너무 못생겼대요. 치, 어쩔? 이 끝이고요. 그리고 개구리. 위에 머리에 머리 꽃 달린 거 있요? 발, 발도 네 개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네 개. 요 끝에 요게 네 발이에요. 원래는 밑에다가 그 뭐였지? ip사귀 이렇게 커다란 거 가지고 밑에 쭉 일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미 이게 눈알이 인형 눈알 오기 전이라 가지고 실로 했더니만 약간 삐꾸 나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냥 칠 아까워서 다 안 썼어요. 끝이고, 그리고 음, 이제 순서 상관없어요. 며칠 전에 그냥 저 혼자서 그 뭐였지? 나 이제 뜨개질 어느 정도 할 줄 아니까 도안 대충 만들어서 해봐야지 했는데 이렇게 됐어요. 이거 곰돌이라고 만든 거거든요. 테디베어. 테디베어 유튜브에 치면 동그란 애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 근데 저는 그렇게 약간, 약간 이렇게 굴곡 있는 테디베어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나 혼자서 음 해봐야지. 근데 굴곡이 있어요. 마치 쥐처럼. 그래서 아주 망했어요. 뭔가 왠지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어? 내 얼굴 대신하니까 좀 귀엽다. 안녕히 계세요. 이거였고요. 그리고 이거는 털 샀는데 이 털이랑 흰색 털이랑 검정색 털 샀거든요. 폭신폭신한 걸로. 이걸로 고양이들 만들려고 했는데 일단은 털이 너무 복실해가지고 실이 안 보여서 못해요. 그냥 외워서 하거나 그냥 이렇게 찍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완벽하지 않은 뜨개질은 어떻게 된다? 꼭 망한다. 이거 봐요. 눈곱도 잘 안 보여요. 여기 털 제가 잘랐긴 했는데 이 눈, 눈도 삐꾸죠? 막 찔러서. 이게 코, 이 코 반짝반짝한 거, 이 코, 꼬리. 이거는 음, 이건 고양이라고 보기는 심히 어렵다. 이거는 그냥, 그냥 실타래기다. 예, 이건 지금 구석에 있는 중. 그리고 선인장. 이거 원래는 화분 대 선인장 일 대 일이거든요?
근데 분명 하라는 대로 했어요. 라운드 수도, 그러니까 이, 이, 이 층도 하라는 대로 했는데 그 사람은, 그 사람은 동그랗게 예쁘게 됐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돼요. 띵. 그냥 어, 어. 띵. 아, 이렇게 있다. 아, 저 털이게 만졌더니 바로 그냥 비염 올라온다잉. 그리고 이거는 그거예요. 꽃이에요, 이거 꽃. 오빠가 이거 보고 무슨 개구리들 앉아있는 거냐요? 안에 초록 색깔 보여서. 이렇게 이쁜 개구리 있으면 내가 키우겠다. 치. 이거 화분 안에 꽃 들어있는 건데요. 이 꽃이 뭐냐면 이렇게 접혀져 있어요. 꽃이 이렇게. 이거 펼쳐서 띵, 띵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 뭐지? 컵 받침대, 물, 물 차가운 거 따, 따뜻한 곳에 갑자기 나오거나 따뜻하게 차가운 곳에 있으면 뭔가 이슬 같은 거 생기잖아요. 그럴 때 바닥에 놓는 거. 티 코스터. 접는 방법은 반 접고 이렇게 삐글삐글삐글삐글 돌려가지고 끼워 넣어주는 겁니다. 사실 이거 흰 거 잘못 만들었거든요. 제가 이거 라운드 하나 초록색을 한, 한 단 더 했어야 했는데 까먹고 이 정도면 되지 않았나 했다가 이렇게 됐어요. 너무 작아요. 그죠? 좀 꾸불꾸불하죠? 상관없어요. 어차피 저만 쓸 거니까요. 오빠도 쓰게 안 해줄 듯. 자, 그리고 어, 이렇게 다시. 그리고 이거. 아, 맨 처음에 만든 게 버섯이 아니라 이거였다. 이거 그냥 뜨개 바늘 넣는 건데 끝에 이거 고리 만들어 놓은 게 이거 단수링 꽂아 놓으려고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잘 쓰고는 있었는데 이게 봐요, 이 자식 봐봐요. 이 튀어나온다니까 이렇게? 그래서 꺼낼 때 좀 편하긴 해요. 이게 뭘까? 뭐가 꽂아 나온 걸까? 아, 이거다. 이거네, 이거네. 왜냐면 다른 애들은 다 밑에 막혀 있거든요. 그리고 얘도 두 개짜리. 이런 거 넣을 때는 이제 얘 옆에다 넣으면 안 돼. 그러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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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이렇게 삐 튀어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한중간에, 한중간에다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넣어주는 거예요. 하나 더 이제 이렇게. 아, 맞다. 이거 만들고 있었다. 예, 이거. 그리고 이거. 이거는, 잠깐만요. 팔이 간지러워. 이거는 제 반, 그거예요. 뜨개 용품 보관함. 아직 미완성이긴 한데 할, 할 시간 없어. 할, 할 길이 없어요. 할 돈 없어요. 이렇게 냅둬요. 이게 원래는 이렇게 닫고 이렇게 닫아서 여기다 이제 끈 달아가지고 이렇게 묶어 놓으려고 그러거든요. 나 그거 할 시간 없어. 할 시간 없어. 그리고 이렇게 바구니 안에는 단추 들어있고요. 이 단, 단추도 넣어야 되거든요. 너무 좁아가지고 잘 안 넣어져요.
그리고 중간에 바늘. 그냥 이거 사슬뜨기 이렇게 쭉쭉 해놓은 거 이렇게 뒤, 뒤 꽂으니까 잘 고정돼. Good. 이렇게 다. 다시 이것을 놔두고, 아, 이것도 있다. 이거 마지막일 것 같아요. 인형. 제일 최근에 빵이 꼈어요? 제일 최근에 만든 거예요. 이거 잘 만들었다 생각했는데 귀도 좀 삐꾸고 얼굴도 좀 삐꾸요. 지금 이게 제 딱, 딱 한 주간 해볼게요. 그죠? 눈, 눈 삐꾸, 얼, 이, 이 코, 흰 색깔 부분 삐꾸, 코 삐꾸, 입 삐꾸, 다 삐꾸예요. 그리고는 목에 이게 실이 조금 단단하거든요. 이 스트레치하지가 않아가지고 좀 그 실이 안 늘어나서 코 줄일 때, 그러니까 한 코에서 두 코로 늘리는 게 아니라 두 코를 한 코로 줄일 때 이걸 억지로 이렇게 끼워가지고 하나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단단하니까는 이렇게 안 합쳐지고 살짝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틈, 누구야? 너야? 알았어. 알아서 올라오라고 했다가 또 긁히니까 이게, 이게, 이게 벌려져가지고 이 사이에 솜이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제 목 부분을, 목 부분이 줄어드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목도리로 막았어요. 왜냐면 어차피 이 고리도 걸어야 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되면 항상 아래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열쇠고리 끼울 때는 열쇠를 딸랑딸랑 음, 이렇게 하면은 곰이 어지러워요. 곰을 이렇게 들고 열쇠를 딸랑딸랑 이렇게 하고 당겨야 되는 겁니다. 오빠 마음에 들었어. 오빠가 아, 이거 보고 나 마음 이거 보고는 어 나 이거 마음에 들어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 나 이거 마음에 들어 하면서 이거 보는 게 아니라 나 이거 마음에 들어 <laughs> 맨날 이래요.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음 이렇게 해요. 완전 웃기죠. 아, 이것도 있다. 이거는 유튜브 올렸으니까 그 쥐 있잖아요. 쥐. 쥐. 쥐 근데 처음에는 고양이들 좀 가지고 놀더니 지금은 안 가지고 놀아요. 음, 부드럽고 따뜻하다. 근데 지금 더워요, 좀. 빨리 여름이 왔으면 좋겠네요. 살찔라고 요즘 물 대신 아이스티 마십니다. 아주 good. 그리고 음, 아 맞다. 이렇게 맨날 맨날 제가 일어나는 시간, 자는 시간, 그리고 제 위에 체크리스트, 그리고 밥 먹은 거 적어놓거든요. 오늘 거 마저 적어야지. 오늘은 아홉 시 반에 일어났고요. 아침에 비요뜨 먹고, 그리고 엄마표 볶음밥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프링글스랑 어, 돼지, 돼지바 블라, 블랙, 돼지바 블랙, 그리고 비엔나 두 봉지. 피나 진짜 많더라고요. 유통기한이 이틀 정도 지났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냉장고에 넣어놨으니까 상관없겠다 하긴 했는데 그래도 빨리 먹어야 되니까는 먹었죠. 음, 진짜 많았어요. 한, 한, 몰라, 한 백 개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 케첩 짜. 이, 이거는 케첩 짜는 거야. 음, 암냠 이렇게 쿡 소리 소리 엄냠 쿡 암냠 소리 쿡 엄냠 이렇게 둘이서 먹었고요. 끝이에요. 그리고 지금 지금 제 책상 완전 개판이거든요. 실실실실실 지저분이 지저분이 그래가지고 이거 실들을 이 바구니에다 담아놓으려고 바구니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조그만해가지고 뭘 담으려고? 뭘 담냐면요. 어, 오빠 왔다. 안녕.